1957년 10월 6일
아, 사주 좋네요.
이동관. 정확하게 뭐예요?
근데 이 사람이 좀 생각이 없는 사람이에요. 이름 석자를 쓰는데 순간 머리가 맹해져요.
가져가 보세요.
일본인처럼 보여. 예를 들어서 내 상사한테 충성을 다하지 않나. 내가 살기 위해서는 내가 내 몸 하나를 불태운다, 이렇게 보면 되고요. 사주 자체가 근데 이분은 구설수가 너무 많아요. 내년 내후년에 이분이 관재수가 좀 되게 좀 따르지 않을까. 총대는 메고 있는데 그 총대가 정말 맞아야 될 사람이 맞지 않고 이분이 대신 맞은 걸로 난 느껴지거든. 이분이 심부름 잘 못했다가는 내가 정말 제대로 누명까지 써서 그냥 너가 갔다 와. 내가 너 뒤에 다 빼줄게. 딱 그런 입장으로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, 아, 이 사람 시끄럽죠. 너무 주위가 산만하고 시끄러워요. 그러면서 이분이 3, 4년 후로는 내가 지금까지 명예, 부 눌렸으면 그냥 그 벌에 쏘인다고 보면 돼요. 지금은 좋을지 모르나 그 벌이 무섭게 덤벼드는 게 이렇게 저는 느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구설수, 관재수가 늘 따르지 않나. 지금까지 잘 뭐 간직이면 간직, 부면 부 열심히 달려왔지만 내 후 말년에 그닥 좋지 못할 거예요.